봄 삼십칠. 정중동 동중정의 삶. 정중동이란 움직이지 않는 본질 가운데 움직이는 현상을 말하고, 동중정이란 움직이는 현상 가운데 움직이지 않는 본질이 동, 통하고 어울려 둘이 하나가 된 경지입니다. 정이란 진공으로 기체, 액체, 고체 등 물체가 전혀 없는 영체로서 움직일 것이 없으므로 동하지 않는 무한 공간으로 물질의 근본이요 바탕인 본질이요 육체가 차지하는 허공으로 부동, 부동하고 불변하며 시간이 부재하여 명과 암이 균형과 조화로 명암 쌍쌍, 음양 쌍쌍으로 암수동체인지라 원만 구족하고 원용무야합니다. 동이란 부동한 중심인 항성에서 행성을 잡아돌려 원운동으로 시간을 형성하여 주야와 사계절을 말아내어 동하고 변하는 현상계를 창조하고 운행하는 바, 명과 암, 음과 양으로 따로따로 분열하여 균형과 조화가 무너져 부족하고 욕구불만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음양이 갈리어 균형과 조화가 무너져 부족하고 욕구불만인 동적인 현상계와 음양이 하나로 균형과 조화가 있으며 부동하고 불변한 정적인 본체계를 통하게 하여 본체와 현상을 하나로 만들면 정중동으로 본질 가운데 현상, 정신 가운데 육체가 하나가 되면 노는 가운데 일하고 자면서 깨어있어 숙면을 취하여 안식을 누리고, 동중정으로 현상 가운데 본질이 육체 가운데 정신이 하나가 되면 일하는 가운데 놀고 깨어있으면서 자는 듯하여 번뇌망상으로부터 해탈하여 안락하게 삽니다.
여기 저, 그 여기서 보니까 음양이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제가 들어보니까 옛날에 뭐 태극이니 무극이니 이렇게 좀 들어봤습니다.
네.
근데 음양이 하나로 된 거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극이라고 할 수 있는가요? 그게?
숫자로 말하면 무극이 제로고
예,
태극은 이제 하나라고 하고, 하나는 둘로 음양으로 되어 있죠.
예, 예.
음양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름은 그 본질도 음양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하늘을 갖다가 텅 빈 하늘을 갖다가 음이라고 하면은 그 가득 차 있는 그 빛을 그건 그 양이라고 말할 수는 있으나, 원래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 자체를 실존적으로는 현상계에서만이 대중 잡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중심, 바탕, 예, 또는 근본에는 무극 상태가 되겠다, 그냥. 예, 굳이 그쪽으로 표현한다면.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태극이랑은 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우리 태극기 보면은 음양이 이렇게 하나로 동물 그 하나로 딱 돼 있죠.
예.
이 두 개 하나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
하나에서 음양으로 갈려 나오면 이게 둘이 되는 거죠.
이게 운행, 운행되어지는 상태가 태극이고, 그대로서 뭐 무극이라면 운행되지 않는 본질의 상태.
본질 상태.
무극.
태극, 태극은 현상 상태.
그 태극은 현상에서 움직이는 상태,
그러니까
일, 일,
동.
무극이 지금 생각난 건데, 무극이 뭐 이렇게 보면 저기 하늘을 볼 때, 예, 바탕이 있고 근본이 있단 말이에요.
제로. 응. 응.
그러지, 무극이.
예, 그러니까 그것이 또 바탕 근본을 나누어서 본다면은 그게 저 태극이 또 될 수 있고, 또 이 하나로 됐으니까 또 무극으로 볼 수 있다.
그러지.
뭐 그런, 예, 예, 뭐 그런 뭐, 예,
무극이 태극이지, 태극이 무극이다는 말이 통했어.
일체로서는 구분이 되는데 사진을 찍어가지고는 안 나타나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그 안에 이제 무극 태극 그 안에 예, 무극이랑은 원, 원 자체, 텅 빈 원 자체고, 그 이제 요 두 개가 되는 건 이제 그 음양이고, 음, 음양이 또 하나, 하나라는 뜻에서 원이고, 그런 거지.
예, 태극. 예, 예, 태극.
그런 이치.
그러지. 하나라면 또 없으면 또 무고, 그런 거.
말로 우리가 분리해서 했을 뿐이지 다 하나로 그거 있는 거야.
봄 삼십칠 번. 봄 삼십칠 정중동 동중정의 삶. 정중동이란 움직이지 않는 본질 가운데 움직이는 현상을 말하고, 동중정이란 움직이는 현상 가운데 움직이지 않는 본질이 통하고 어울려 둘이 하나가 된 경지입니다. 정이란 진공으로 기체, 액체, 고체 등 물체가 전혀 없는 영체로서 움직일 것이 없으므로 동하지 않는 무한 공간으로 물질의 근본이요 바탕인 본질이요 육체가 차지하는 허공으로 부동하고 불변하며 시간이 부재하여 명과 암이 균형과 조화로 명암 쌍쌍, 음양 쌍쌍으로 암수 동체인지라 원망부족하고 원흉무애합니다. 동일한 부동한 중심인 항성에서 행성을 잡아돌려 원운동으로 시간을 형성하여 주야와 사계절을 말아내어 동하고 변하는 현상계를 창조하고 운행하는 바, 명과 암, 음과 양으로 따로따로 분열하여 균형과 조화가 무너져 부족하고 욕불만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음양이 갈리어 균형과 조화가 무너져 부족하고 욕구불만인 동적인 현상계와 음양이 하나로 균형과 조화가 있으며 부동하고 불변한 정적인 본체계를 통하게 하여 본체와 현상을 하나로 만들면 정중동으로 본질 가운데 현상, 정신 가운데 육체가 하나가 되면 노는 가운데 일하고 자면서 깨어있어 숙면을 취하여 안식을 부리고 동중정으로 현상 아, 감사합니다.
누리고.
안식을 누리고 동중정으로 현상 가운데 본질이 육체 가운데 정신이 하나가 되면 일하는 가운데 놀고 깨어있으면서 자는 듯 하여 번뇌망상으로부터 해탈하여 안락하게 삽니다.
그러니까 일하면서 노는 그 영지를 내 걸로 만들라 그러면은 그 일하는 것은 어디입니까? 저 본질과 현상 가운데 어디에 현상이죠.
현상.
네.
노는 것은 어디가 노래요?
노는 것도
본질은 늘 노는 거지.
예.
아, 부동하니까.
예.
예. 그런 이치에 의거해 가지고 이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대에 있는 사람들 어때요? 그 일하면서 놀 줄을 모르지.
예.
그 여유를 갖다가 구워 누리지 못하는 거라.
예.
그래가지고 그 안식일을 확보하려고 그러지. 휴식, 휴가일을 확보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음,
따로.
예, 따로. 아.
그게, 그게, 그게 피곤한 거죠. 죽음, 삶 끝에 죽음이 있는 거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따로따로 놀지 않고, 그러니까 일하면서 쉬고, 놀고, 또 일하고 놀고, 일하고 놀고, 일하고 놀고, 이, 이게 되어가지고 나중에 끝나면 뭐 없어야지, 아무것도.
따로 따로 노는 거지. 따로 따로. 예. 예.
낫지.
음, nothing. 응, 없, 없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우리는 일주일 죽으라고 이러고 뭐 쉰다 그러는데 또 쉬는 것도 아니고 피곤한 거야.
남아가지고.
진짜 피곤한 거야. 야, 지금 생각해보면 요즘은 그래도 이, 토요일 일에 있으니까 그러고 얼마 많이 않잖아요. 옛날에 뭐 이런 거 생각나죠?
아, 우리는 야근을 밥 먹듯이 했어. 그러니까. <laughs>
야근, 야근도 야근이나 우리는 그러니까 이박 삼 일 쉬고 한 달에 이박 삼 일 쉬는 거예요.
네.
휴가.
음, 어, 그럼, 몰랐어.
옛날에 그랬어.
근데 그 조그만 그 하나 발견을 하게 되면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일해도 일한다는 생각이 일한 게 아니잖아.
일하면서 짬짬이.
여기서는. 그걸로 그냥 길가에 해버리면은 굉장히 여유가 생깁니다.
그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한 생각에.
예, 한 생각이.
예, 한 생각에.
또 놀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갈망이 안 일어나지.
예, 안다죠.
예, 그냥
실컷 놀았는데 뭘 그래요?
예.
일하는 것도 노는 거고 사람들 즐거워지는데.
근데 그것을 하지 않으면은 가래를 하는 거야. 노는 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스트레스가
아, 그렇지. 예.
그걸 진짜 일로 생각해서 그래.
받는 거지. 아, 스트레스를 막 까이는
진짜 일로만 생각해 스트레스 받는 거.
이게 놀지 못하니까, 많이 놀지는 못하니까 계속 놀아라고 공부를 하는 거야. 놀려고 했지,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근데 이제 역으로 나이가 들어보면 일하는 게 되게 감사한 거잖아요.
<laughs> 공부한다는 게 이런 것이고.
내 일이 이렇게 있다는 거가 되게 감사한 거니까 그 일에 대한 스트레스가 확 그냥 없어지는 거.
이게 일도 보니까,
저는 구십사 년도 임플란트를 이제 처음 하게 이제 됐어요. 이제 누가 했다고 굉장히 빨리 했죠. 아, 그런데 의사가 말이요, 너무 아파 죽겠는데 막 노래 부르면서 하는 거야. 어? 이 생각.
그걸 이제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거 지겨운 거거든. 여기서 막 뼈 긁어서 만들어서 하니까 무지하게 아파.
환자분이 긴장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건데 너무 심각하게 하면 환자분이 더 고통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아, 그런데, 아, 그래서 그랬을까요?
아, 아,
편안한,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다.
어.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거다.
요새는 간단하거든. 근데 옛날에는 무지하게 힘들었어요.
진짜 간단하죠. 그냥 막 십 분, 이십 분에 심으니까.
뼈가, 인공뼈가 없으니까 여기서 긁더라니까, 여기서. 엄청나게 아픈 거야. 그런데도 막 일일이야 막 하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도 놀란 것 같아.
어,
그 힘든 거잖아. 뼈를 여기서 막, 에?
어디서 그런 거?
뺀 거야. 이전 인공뼈 있으니까 그렇죠. 옛날에 구십사 년도에 이 뼈를, 에?
지금도 따요. 자기 뼈 따는데
이렇게 긁어가지고 뼈 만들어서 막 했거든.
아예 안 따고 하더라고. 나도 지금 여기 심었어.
그래서,
간단한 것들은 안 따고 하는데요.
음, 음.
너무 덩어리 뼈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아,
그래?
예.
임플란트?
블록본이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임플란트?
그래서 나는 그때 의사가 지겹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그냥 일하지 않은 것 같은 지금 생각을 의식을 하면서 자기를 생각한 것 같아.
지금도 이렇게 콧노래 하면서 하시는 분이 계시고 심각하게 하시는 분이 계시고.
나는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그렇게 하니까 즐겁게 일하잖아. 그러니까 일하면서도 본장에서는 노는 걸로, 그렇게 해서 아마 즐겹지 않나. 그렇게 지금 이 글을 보니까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아픈데 노래.